아,
최현민 대 남보석.
네, 남보석 선수 급 투입됐죠.
아,
네, 그렇죠.
네네. 원래 있던 선수가 부상을 입어서 네, 팀매드 트레이닝이 엄청 엄격하고 네, 강하다고 들었어요.
아, 부상으로.
아, 그렇군요.
네네.
아, 지금 남보석 선수가 투지가 엄청난데요.
네. 네. 업라이트 스타일이네요.
와우.
네.
아, 네.
바로 돌려줍니다. 왼손잡이.
아!
아, 네.
야!
최현민도 같이 달려듭니다.
아, 난타전. 네, 최현민 선수의 유효타가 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네.
네, KMMA 룰은 로드 FC와 같은 unlimited score system을 채용하고 있거든요.
어.
네.
아니, 근데 자, 일단은 난타전 하다가
네. 네.
클린치 상황에서.
갑자기 네.
네. 자.
둘 다 사실 타격가 스타일로 보이면 현민이 같은 경우 확실히 제 제자니까 알지만 타격을 되게 선호하는데 상당히 남보석 선수도 사우스포 타격가네요, 보니까.
네. 네. 네네.
어우.
아.
케이지가 지금 많이 꿀렁이고 있는데 케이지의 퀄리티가 우리는 되게 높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네네. 케이지 지금 새 거죠?
예.
<laughs>
아니.
1경기 장홍석 선수의 아버님께서 너무 또 온 힘을 다 들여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네. 네네. 장홍석 선수 이번에 상대가 없어서 한 체급 높은 선수랑 싸웠거든요.
그렇죠.
아.
아, 아, 네.
Takedown 하지만 실패했습니다.
곧바로 일어났네요, 우리 최현민 선수.
네. 아, 네. 두 선수 엄청난 이 에너지가 느껴지거든요. 네. 실제로 옆에서 보면 막 지금 케이지 밖으로 뚫고 나올 것 같아요.
아, 진짜.
<laughs> 네.
저는 케이지에 세게 좀 안 부딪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네.
아니, 근데 케이지가 탄력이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살림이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예, 내구력이 좋아가지고.
네, 이번에 케이지 제작할 때 항상 케이지가 늘어나면 벽면을 교체할 수 있게 조립식으로 만들었거든요.
<laughs> 역시 KMMA.
네. 네.
아,
경영을 다 <laughs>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저는 전혀 모릅니다.
아, 네. 많은 스폰서들이
모르셨어요?
네, 좀 몰랐습니다.
도와주셨어요.
이 형이, 용준이 형이 다 하나부터 열까지 했다니까요.
자, 지금 만젠의 더 열린 병원 MJ 뉴스.
<laughs> 그렇죠.
네.
자,
우리 KMMA를 도와주시는 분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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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만제네와 더 열린 병원 사이에서 치열한 더티복싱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knee kick. 하지만 최현민 선수도 쉽게 보내주지 않고요.
네.
아.
자, 두 선수 모두 서로의 타격을 맛을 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떨어지지 못해요.
네.
네, 떨어지는 순간 곧바로 또 붐을 뿜을 예정이거든요.
아, 내 제자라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까지 나왔던 경기 중에 제일 약간 루즈한 것 같은데.
네.
아니, 근데 공방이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그냥.
<laughs> 잠깐만.
아, 남보석 선수 근데 급 투입된 것 치고는 컨디션이
예.
네.
상당히 좋습니다.
아, 돌려냈어요.
네네.
돌렸습니다.
자, 확실히 세미 프로, 아마추어는 knee kick이 있죠.
예.
경기의 양상이 novice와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요. 바디 knee kick.
네네.
바디까지는 허용이 되고 안면에는 knee kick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네.
최현민 선수 클린치가 굉장히 안정적인 것 같아요.
네.
예.
원래 타격을 현민이가 선호하는 선수인데, 근데 또 저희가 사실 가르치는 입장에서 타격만 하지 말고 레슬링 섞어주라고 많이
네.
네.
항상 주문을 하거든요.
네.
아니, 남보석 선수는 밀리면서도 계속 knee kick 시도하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1라운드가 끝나고 서로 코너로 돌아갔습니다.
엄청난 타격전이 벌어질 듯 하다가 클린치로.
왜 쟤는 이상한 포즈로 물을 마시고 있지? 현민이. <laughs> 포즈가 뭔가, 아니 왜, 야, 왜 그 자세로 물을 마셔야 돼?
네, 아주 깜짝 놀랐어요. 뭐.
<laughs> 참나. 아니 제가 제 제자라 편하게 얘기를 하는 건데.
네. 네.
아, 클린치에서 knee kick. 와.
네. 자, 이번 대회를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OPMT, 주짓수 코리아.
<laughs> 형은 계속 얘기하고 있어. 빨리 얘기하세요.
더 열린 병원, 그리고
예. 예.
네.
포항 제니스 여성의원, 피아스 스튜디오, 아프리카 TV, 유어블랭크까지.
네. 결혼을 앞두신 대구에 계신 분들은 이제 피아 스튜디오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대회를 도와주셨거든요.
Knee kick.
Knee kick이 계속 꽂힙니다.
Low blow, low blow.
오! No blow
Low blow.
Low blow.
나왔어요. No blow 나왔어요.
네.
No blow 나왔습니다.
아, 네.
현민이가 제 제자인 최현민 선수가 체육관에서도 low blow를 많이 맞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아, 뭔가.
근데 시합까지 돈 내고 나와서 또 맞은 거예요.
그 low blow.
쟤는 굉장히 지금 억울한 상황이에요.
<laughs> 아니, 잠깐만요. 어떻게 하면 low blow를 잘 맞는 거죠?
아.
모르겠어요. 쟤는 항상 체육관에서도 저렇게 뒹굴고 있는 자세가 많이 보이는 친구인데, 지금도 좀 고통스러워하고
네.
아.
있습니다.
저도 김대환 MMA 얼마 전에 수련하다가 low blow를 맞았어요.
예. 그랬나요?
네.
누구한테 맞았나?
죄송합니다.
저보다 한 40kg 가벼운, 네, 선수한테 맞았습니다. 네.
신효재 아니에요? 오늘 나오는?
네, 맞아요.
신효재.
네.
오늘 나오는 그 고등학생, 저희 큰아들 호진이하고 동갑인데.
아. 최현민 선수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네.
네, 네. 아, 하지만 저는 아우르 걸어 low blow를 눈앞에서 봤거든요.
아니, 무슨 로우 블로우 하면 아웃 걸어요.
아, 네. 네.
<laughs> 그렇게 이제 이미지 바뀌는 것도 받아들여야 돼요.
네.
나도 김펠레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우르 걸어도
네.
형, 저는 BJ 만구가 됐어요.
가는 거예요.
아, BJ 만구.
만구로 오늘 만구, 남구에서 그냥 만구로 됐고.
네. 네, 별풍선 10,000개 단위로 받는다고 해서 만구.
아, 네네네.
만제네하고도 앞에가 성이,
소름!
오.
아, 오늘 그러면 아니요.
뭔가 그쪽 스폰도 의도한 건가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전혀, 전혀.
<laughs>
네, 오늘 선수들 이 패스 들고 만젠을 방문하시면 고기 1인분을 무료로 <laughs> 제공해 준다고 하십니다.
공짜. 1인분 공짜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네, 네.
지금 고통,
아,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아, 네.
네.
충분히 휴식을 취해야죠.
아,
5분까지 쉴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의도치 않은 반칙이 나왔을 경우에 데미지가 없으면 경고, 데미지가 있으면 마이너스 1점, 데미지가 아주 크면 마이너스 3점, 경기를 못하게 되면 의도가 없을 때는 노 콘테스트. 네.
그쵸.
자,
어쩔 수 없이 나올 수 있는, 네네.
이건 뭐 절대 고의가 아니고 남보석 선수가 고의로 한 게 아니라 뭐 그 공방에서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아, 워낙에 치열한 지금 경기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 낭심보호대는 쇠로 껴야 돼요.
네. 아, 네네.
진짜 플라스틱보다는 뭐, 네,
아, 플라스틱 위험해요.
저는 knee kick이 없어서 novice는 low blow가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위험합니다. 네.
네, 근데 어퍼를 치다가 로우 블로우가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아, 어퍼에 맞은 거.
<laughs> 아, 이번엔 아니지만, 네네네. 그런 경우도 이제 발생을 하더라고요.
아니, 무조건 껴야죠.
네!
아, 드디어.
네.
우리 최현민 선수가 이제 회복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오! 앞차기 안면에.
아우!
아, 네.
아,
아, 그리고는
다시 붙었습니다.
다시 클린치.
들어오는 순간 현민이가, 아, 저 현민이라고 자꾸 하네.
아, 네.
네. 우리 남보석 선수는 좀 타격을 하고 싶은데 지금 최현민 선수의 어떤 클린치에 막혀가지고 자기 타격을 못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최현민 선수가. 네. 네. 제가 이번에 그 최현민 선수의 전략을 짜진 않았는데 제가 개비기를 갖고 온지 몰랐네요, 제가.
네. 네.
아, 또
네.
개비기보다는 또 클린치 상태에서 계속 상대방을 이제
네.
아, 남보석 선수 밀렸는데도, 예, 케이지에 밀렸는데 되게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트롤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이 남보석 선수가 보니까 약간 그 표범 같은 스타일이에요.
네.
막 탄력이 좋고.
네. 네.
엄청 빠르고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최현민
네.
날렵하고 민첩하고.
선수도 takedown, 오!
아이고, 아이고.
남보석 선수.
Takedown 시도하다가 오히려 takedown을 당했습니다.
중심이 무너졌어요.
네, KMMA 룰은 takedown 1점입니다.
아, 1점 우리 남보석 선수 1점 얻었네요.
네, 1점 크거든요.
와, 다시.
아, 그죠. 하프 가드. 자, 일어났습니다.
아, 우리 최현민 선수 일어났어요.
아, 일어났어요.
겨드랑이 양쪽 다 팠고
위험한데요 또. 아,
takedown. 하지만 소위 아까 삑사리였거든요. <laughs> 자기가 넘기려고 하다가 넘어갔는데.
중심을 잃었는데.
네네.
네.
조금 멀었죠? 네.
이런 거는 또 셀프 가드로 보진 않죠.
네네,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laughs> 딱 잘라 말씀해 주시고.
제가 심판 교육을 계속 같이 받았거든요.
아, 역시.
<laughs>
그렇죠.
이번에 심판 교육하는데 굉장한 공을 들이셨다고 KMMA에서.
네, 심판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다음 주 언제 모인다니까 또 모입니까? <laughs>
<laughs> 지금 클린치 싸움 다시 돌려냈습니다. 남보석 선수가.
네. 아, 오늘 심판 운영도 상당히 깔끔하네요.
네.
예, 좋아요.
네.
오! 최현민 knee kick.
와, knee kick.
자, 그리고는 밀어붙입니다.
와. 와.
돌려주고요.
지금 심판을 보고 계신 오주환 관장님이죠. 네, 구미킹덤.
오, 오주환 관장님.
네네, 주먹이 운다 1회 출전하셨었습니다.
어이, 그때보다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네. 네.
외모가.
관리를 잘 하시는 것
잘 받으신 것 같은데.
네.
같아요.
진짜.
<laughs>
뭔가 저 깜짝 놀랐어요.
네.
주환이 형이 더 멋져지셔가지고.
네.
아, 밀어냅니다만.
와. 아, 떨어지는 순간 하이킥.
아, 네.
와, 다시 클린치. 와.
아, 네.
아, 바디 knee kick도 들어갔어요, 지금.
아,
네.
아, 다시 태클.
그리고는, 아, 자,
아, 다시 태클. 아, 밀립니다.
아!
힘세네요.
아!
난타전!
와!
그리고 밀고
야, knee kick.
아, 다시 knee kick하고 클린치.
들어갑니다.
아.
자, 밀고 다시 난타전.
와.
와, knee kick!
자, 펀치와 knee kick 부딪히고요.
Hip catch. 와. 두 선수 너무 멋있는데요?
네, 어휴, 재밌었습니다.
아, 네.
와.
재밌었습니다.
호호.
저는 너무 재밌어요.
네.
오늘 전경기 다 너무 재밌고.
일단 최현민 선수는 로우 블로우의 충격이 어느 정도 남아있을지.
KMMA. 근데 시합 내용은 정말 막상막하의 시합인데
네. 네.
예, 재밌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 벌점이 1점
네.
네네네네.
있어서 어떻게 될지,
맞습니다.
요 takedown.
네.
셀프 가드로 봐야 되지 않나요?
아니 근데 지금 옆에 보이죠?
아닙니다. 네.
형이 결혼할 때 연락해. 형이 잘해줄게. 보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이제
와.
네.
피아 스튜디오.
네.
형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와닿네요.
네.
피아 스튜디오 대표님이 원래 자기 등신대를 세워달라고 하셨었거든요.
네.
<laughs> 어디 케이지 안에다가요?
네, 저기 저 자리에다가.
아, 진짜.
아니, 그게 뭐야?
네.
잠깐만.
바스루튼처럼. 네.
현준이 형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현준이 형은 등치도 크고 키도 크신데 등신대를 어떻게 세워요? <laughs> 그 사이즈를 어떻게 해?
근데 또 KMMA에서는
무리한 요구를 또. <laughs> 가능하다고?
어,
야,
가능하죠.
가능하죠.
가능하다고 하지 마. 해달라고 한단 말이야.
<laughs> 여러분, KMMA는 가능하죠.
그럼 형님이 또.
네.
<laughs> 케이지 안에 등신대가 이렇게. 알겠습니다. 지금 채점이 좀 시간이 아무래도 걸리고
네,
이
있습니다.
워낙 막상막하 시합이었기 때문에.
타격은요, 네네. 클린 히트가 들어가야 1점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클린 히트에 대한 이 뭐랄까 정의가 완벽할 수는 없거든요.
자, 우리 최현민 선수가 좀 숨을 거치, 아직까지도.
이번 시합은 서로 공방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네. 힘을 또 굉장히 좀 몰아쓰는 그런 패턴들이 있었어가지고, 네. 자, 결과가 이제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막상 막하였는데 그 마이너스 1점이 어떻게 처리됐을지.
네.
네,
그래도 우리 남보석 선수가 급 오퍼를 받고 시합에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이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셔가지고.
네, 네, 맞아요. 네네. 네.
야, 얘 근데 뚱뚱한 애는 엄청 오래 걸리네요.
뚱뚱한 애 도망간 것 같은데요.
집에 간 거 아니야, 얘?
아.
아이고, 잘했습니다. 네.